오늘 어디 갔다 왔어, 시은아?
좋아요.
응, 교회 갔다가 오늘 주일이라 교회 갔다 오는데 비가 와서 지금 아우 맨 물이에요, 바닥이. 지금 바닥 보시면.
아주 좋아요. 아주 또
좋지는 않아. 하늘은 흐리고,
하늘은 흐리고 엄마 얼굴은 흐리고.
엄마 얼굴도 흐렸어. <laughs> 근데 간만 그래도 기분 좋다, 시은아.
아!
키가 너랑 나랑 다르니까 잘 안 보인다.
참
응.
엄청 젖었다. 실제로 봄에 진짜 엄청 젖었어. 지금 비도 살짝씩 와.
맞아, 비와. 여기 수국, 집 앞에 수국 꽃이 폈는데 엄청 이뻐요.
우리 국어 소개해주자.
이거 봐봐. 응. 아, 철로 뭘 서게 해.
여기 밑에 고양이 새끼 있어요.
응, 고향에 섞여 있어.
찐이에요.
여기 주위 여기 비 오니까 오늘 일을 못 나갔거든요. 하고 이제 다른 지역에도 오늘 비 오는지 모르겠는데, 와, 어제부터 지금 장마철인 것 같아요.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그래도 지금 잠깐 주춤하고 조금씩 온다.
올라가자 이제.
카메라가 이게 뿌옇게 나오지?
당연하지.
네. 이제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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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라. 신이나.
엄마 봐봐.
여기서 조금 의자가 젖어서 못 앉겠네. 저게 이렇게 앉아서 시훈이하고 촬영하고 가야지. 앉아봐봐, 시훈아.
아, 여기 바닥에?
아니, 엄마처럼 이렇게.
바닥에 앉을게. 아빠 다리 먹자.
엄마처럼 시훈아 이렇게. 아, 시훈이 엄마 닮았나 안 닮았나. 네, 늦둥이 시훈이 많이 컸죠. 그래도 착해요. 저보다 주일 되면은 교회 먼저 갔다 와요. 그리고 제가 아이한테 힘을 받아서 또 이제 교회 갔다 와요. 이제
나 엄마보다 키 커.
평상시에는 일을 하느라고 바빠서 아이하고 이렇게 놀 시간이 사실 없거든요. 이렇게 놀 시간이.
아,
근데 일주일 동안 지친 농사지랴 또 이제 판매하면서 우리 고객님들과의 대응이나 또 도소매하면서 좀 그런 신경 쓰다 보면 여러 가지로 지치더라고요. 근데 그 지친 하루를 사람한테 옛날에는 이렇게 풀려고 이렇게 사람들하고 모여서 이야기도 하고 밥도 먹고 거기서 수다도 떨고 있었던 이야기 했었는데, 그게 시간을 지나면서 보니까 그렇게 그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속상한 일이 있거나 좀 힘든 일이 있으면 주말에 주일에 교회에 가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하나님 붙어잡고 막 이야기해요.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는 힘들었습니다. 하나님 저는 왜 제일 가까이 있는 저희 남편이 힘들게 합니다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래도 계속 사랑해야 되나요? 그래도 계속 예뻐해야 되나요? 근데 이렇게 막 계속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나님은 분명히 답을 주시더라고요. 늘 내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사랑하고 또 이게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내가 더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다 보면 남편도 이제 조금 알아주지 않을까, 돌아오지 않을까. 저희 남편이 잘못한다는 게 아니고요. 가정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집안을 돌보기, 뭐 관심, 돌보거나 관심 가지는 것보다는 바깥에서의 생활을 엄청 많이 해요.
언제가 나 지금 추워.
추워? 그래, 들어가자.
앙.
그럼 시훈이 먼저 들어가, 집으로.
TV 보고 있을게.
알았어.